네, 이것을 배 앞에다 붙이고 다니니까 배 불리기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이게 뭐냐? 열쇠 이걸 보고 뭐 스크리지? 뭐 아따 그런데 좋기는 좋아요. 이게 열쇠 고리도 되고 이거 이거 참 뭐가 있는지 이 배, 배가 볼록한데 왜 이것을 차게 되었는가? 차게 된 이유가 많이 있어요. 전에 시월 십삼일 날 네팔을 향하여 갔는데 네팔에서 무엇을 아 그때 그 정말 그 생각만 해도 입이 딱 벌어져서 다물지도 못하고 정말 야단났댔죠. 그 뭐냐면은 바로 이 지갑을 잊어버렸다가 찾았어요. 어디다 잊어버렸는지 그거는 어, 네팔 하게 되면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 화장실 나중에 그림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하마터면 거기에 그냥 뚝 떨어져 가지고 쏙 들어가면은 영원히 찾지도 못할 뻔했어요. 그 정말 생, 상상도 못해요. 그래서 그 찾은 그 얘기, 그 다음부터 호주머니에 늘 이걸 뒤지고 만지고 어딜 가고, 그래서 집으로 돌아와 가지고 이것을 넣을 수 있는 거, 그리고 안전한 거 딱 여기 놓고 이래 놓으면 이제 뭐 이걸 전체로 탁 채 가지고 나가기 전에는 안 잊어버려져. 그 이거 칼질을 해도 이 칼질을 안 칼질을 해도 이 그물망이 안에 있어 가지고 이게 칼질을 못 한대요. 가져가지 못한대요. 그 열쇠고리는 내가 이거 그냥 아, 구멍이 있으니까 이거 잡았는데 이거 참 좋은 거요. 자, 뭘 하느냐고 하시겠죠? 어이, 얼른 쏙 들어가야지.
이렇게 하고 여기 집어넣고 요걸 집어넣고는 딱 잠가놔요. 그리고 딱 요걸 잠가요. 잠가 놓고 나면은 이걸, 음, 이게 안 들어갔네. 이렇게 잠가 놓고 나면 이걸 빼가지 못해요. 열리지를 않아요. 이게 딱 잠겨졌어. 그리고 이거 풀어가지고 나가지도 못해요. 날치기꾼이 날치기를 하려고 하면 이거 각채 가야 되는데 내 몸까지 납치하기 전에는 이거 못 가져가요. 이거 끊어지지도 않아요. 이거 칼질을 당하지도 않아요. 그래, 이걸 딱 옆구리 차고 있으면 나를 납치하기 전에는 이걸 가져가지 못해. 이거 칼질도 하면은 그물망이 안에 있어 가지고 이건 아주 보호가 되고, 그 이 속에 뭐가 있는지 이것을 한번 열어서 봐드리죠. 그 푸는 것은 여기 핀이 있어요. 핀을 꼭 누르게 되면 내려가게 되고, 이거 풀고 풀고 요것을, 예. 여기 조금 전에 넣었던 이거 있어요. 그리고 이 속에 뭐가 있느냐, 예. 카메라가 있어요. 카메라. 예, 카메라가 있어요. 이 카메라. 카메라 비상적으로 넣고, 누가 이거 훔쳐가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카메라 손잡이. 카메라 손잡이가 어떻게 생겼는고 하니, 예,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는데, 요 손잡이 요 카메라 요 달고, 요렇게 탁 요 놓을 수 있게끔. 자, 하여튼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 있어, 있어 가지고 아주 보호하고 지키기 좋고 누가 훔쳐가지도 못하고, 훔쳐가려면 나까지 같이 훔쳐가야 돼. 나까지 같이 잡아가야 돼. 자, 그리고 여행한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거, 예, 여권이 있어요. 이 여권을 이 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여권을 집어넣기 먹고 여권 훔쳐가면 큰일 나거든요. 해외 나가서. 그러니까 여권도 훔쳐가지 못하게끔 딱 지켜주는 거예요. 네. 자, 요거, 요거 자세한 거 어디서 구입을 할 수 있느냐? 이건 구입할 수 있는 것은 아마존 닷컴에서 구입하였는데 다른 데서도 있으리라고 봅니다. 자, 이게 뭐냐면은, 야, 상표 보이죠? 네, 이 상표를 보면서 검색하면은 파는 곳을 만날 수 있습니다. 네, 이거 다시 한번 리뷰해 드리면서 사용하는 좋아. 그러면 이걸 항상 이렇게 하고 그냥 사느냐? 그건 아니에요. 이거 풀어놔야 되죠. 이 푸는 것도 역시 여기 핀이 있어요. 핀을 딱 풀고 돌리면 되는 거예요. 자세한 것은 그림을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것을 누르고 탁 집을 때면 빠져요. 싹 집어넣고 이걸 돌리면은 끝나는 거예요. 이건 아는 사람이나 풀어가지 모르는 사람은 풀어가지 못해요. 그러니까 아주 여행하는 사람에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누르고 풀고, 네, 이렇게 푸는 겁니다. 좀 전에 자랑하던 거, 네, 이거 상표, 상표 보이죠? 네, 상표 보이는 이거, 네, 이것을 검색하면은 살 수 있으리라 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안전 핀, 이것이 이 두 개를 서로가 맞물려서 다 끼워 넣습니다.
끼워 넣고, 그러고 나서 밑에 여기 고리에다가 걸어 놓습니다. 예, 고리에 걸어 놓고, 그리고 이것 역시 이 고리에 걸게 됩니다. 걸게 되고 이것을 밀어서 올리게 되죠. 올리게 되면 딱 다 물렸어요. 물렸는데 이 자물쇠를 잠가줘야 돼요. 여기에, 여기 날개가 있는 것을 싹 눌러주면 딱 잠기게 돼요. 잠기게 되네요. 도둑질 해가려고 하는 사람이 이거 보고 배워가지고 도둑질 해가면 안 돼요. 나쁜 사람 돼요. 그러니까 도둑질 할 사람은 아예 아, 저 사람 거 하지 말아야 되겠다 생각하셔요. 푸는 방법은 역시 이것을 누르면 되고, 잠그는 것은 앞에 있는 것을 뒤로 누르면은 잠겨지고, 푸는 것은 뒤에 있는 것을 앞으로 누르면 풀리는 거예요. 그 풀리면 이것을 잡고 내리면은 하나씩 다 빠져나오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나는 여기에다가 열쇠 고리처럼 이렇게 걸어서 열쇠고리로 했지만은 이것은 정식은 아니에요. 내가 만든 내 편리에 맞춰서 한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어떻게 잠그느냐. 자, 요거 보이시죠? 요것이 날개예요. 지금은 안 들어가요. 지금은 안 들어가게끔 되어 있어요. 자, 여기다가 집어넣습니다. 집어넣고 나면 이게 이제 돌아가요. 돌아가고 나면 이게 안 빠져요. 아무리 빼려고 그래도 안 빠져요. 눌러도 안, 딱 잠그게 돼 있어요. 이게 눌러도 안 빠져요. 자, 여기에 다시 가만히 보면은 열쇠가 열린 거, 닫힌 것이 아마 보이는지, 네, 보이죠? 열쇠가 열리는 거, 잠기는 거. 지금 현재는 열려 있는 것으로 보이죠? 열려 있는 것으로 보여. 이렇게 돌리면은 잠겨지는 거야. 잠겨지면 이게 안 들어가요. 열려지는 것을 하면 이게 들어가요. 들어가면서 이것을 뽑으면은 이렇게 뽑, 뽑히게 되어 있어요. 딱 잠그면은 눌러지지도 않고 뽑혀지지도 않고, 이것을 열쇠 열고 누르고 당기면 분해가 됩니다. 예, 이것을 정말 내 몸까지 납치하기 전에는 이것을 훔쳐가지 못해요. 혹시 내가 풀어놓았을 때 훔쳐가면 모를까. 안에 내용물을 이것을 다 잠가 놨을 때는 내용물 하나도 가져가지 못해요. 이것을 이렇게 잠가 놓은 상태에서는 내용물 훔쳐가지를 못해요. 칼질을 할 수도 없고 여기에 칼질이 당하지 않아요. 안에 그물망이 있어가지고. 아시겠죠? 다시 한번 상표 알려드릴까요? 네. 상표 보셨죠? 네. 상표 보면서 검색하면은 이것을 파는 곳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